예. 애니님.
네.
지금 그 방 통화를 하기 전에 지금 애니님하고 저하고의 통화는 녹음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녹음이 돼서 어 이거를 방송에 업로드할 거니까
네. 쇼츠에 올리신다는 말씀이죠?
아니요. 동영상으로요.
아, 그럼 제 얼굴이 나가요?
아니요. 안 나가죠. 목소리만 나가
아, 네, 알겠, 네, 알겠습니다.
예. 고렇게 업로드하겠습니다.
네, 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진구 님.
어, 오- 안녕하세요.
예예. 제가 요 지금 통화 내용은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녹음?
예.
예,
그 녹음을 하는 이유는 어저께 모 유튜브가 그 뭐 다른 사람들 명예훼손까지 해 가면서 그 그 무리하게 방송을 했어요. 근데 그 방송 보셨죠?
예. 방송을 나중에 봤어요.
예.
녹화로 봤어요.
녹화본 보셨군요.
예,
그 마지막에는 우진구 님 스토킹으로 해서 뭐 파출소 뭐 여러 군데 전화를 했다. 그래 갖고 뭐 아들을 찾아서 뭐 전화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예, 예,
자 그래서 인제 저희는 인제 지금 저희라는 거는 인제 애니 님, 저 시부야 님이 명예훼손 및 어 그다음에 그 어 통신비밀보호법으로 고소를 할 거예요.
예.
그 우진구 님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나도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해야지 뭐.
예. 그러면은 각자 하는 거니깐요.
예.
그
내가 이십팔 일 날 내 재판 끝나고 이십구 일 날 내가 접수시킬게.
예. 예.
예,
그 뭐 관할 경찰서에서 고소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안 그래도 내가 변호사가 있으니까 어차피 내 재판 때문에
알겠습 예. 그 변호사한테 보여주시고요.
그 자문 구해가지고 내가 고소장을 접수할게.
예. 예예. 예예예.
예.
자 우진님, 시부야님.
네. 네네네.
어제 모 유튜브 방송에서 시부야님에 대해서 사실적시를 하셨던데 뭐 애니 님도 고소를 하시고 어 나도 고소를 좀 할 거고 예 그다음에 또 다른 분도 고소를 하실 거예요, 우진구 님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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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들 연락이 오셨는데 시부야 님도 고소를 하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저도 고소, 고소하겠습니다.
네. 뭘로 고소를 하실 거예요?
사실적 명예훼손인가요, 그게?
정보통신망법 사실적시 명예훼손이죠.
뭐, 뭐, 저, 예. 예, 그걸로 고소할게요.
음. 알겠습니다. 확인하고자 전 전화 드린 겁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네. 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찰리님.
걔한테 언제 "나를 조심해라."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만났을 때도 듣고 통화할 때도 듣고요. 언제나 통화하면 찰리님 얘기 안 한 적은 거의 없어요.
뭐 주 내용이 뭐예요?
아. 그러니까 찰리님이 이 사람들 돈 빌려서 안 갚고 그 사람은 돈을 빌리면 안 갚는 사람이다. 그리고 아 저한테 춘향꼴장 난다는 얘기도 했어요 참.
음.
난 그래서 춘향꼴 그 저기라 내가 내가 무슨 돈을 얼마 그랬다고 내가 춘향 그리고 내가 왜 춘향꼴장이 나냐고 말 같은 소리를 하라고 그랬거든요.
음.
그렇게 하고 지난번에 후슈방에서도 저하고 시부야 얘기 터졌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너 도대체 누구한테 이게 그 방에서 터지냐." 했더니 아니래요. 지난 말한 거 내 푸들인형 같다고 몇 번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니래요.
음.
지가 푸들이가 후슈하고 둘이 방송 개국하는 날 저녁 먹고 소주 한잔 하면서 푸들이가 물어보니까 들은 데가 있는데 그건 말 못한다고 그랬다고 절대 푸들이는 아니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까 그 얘기를 까먹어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거는 오사카판에서 나왔던가 아니면 오사카가 리노한테 얘기해서 저 저 오사 아니 리노라고도 안 했구나. 오사카판이거나 누나 가장 측근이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 내 측근이 누가 있을까? 제가 그랬어요. 그 얘기도 했어요 저한테.
어 뭐 춘향이한테 뭐 뭐가 있다고요? 난 내 거?
천오백만 원짜리 차용증이 있다고 그랬어요 저한테.
분명히 들으셨어요?
네.
혼자 들었어요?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들었어요?
전화로 들었어요.
전화로. 그 녹음 안 돼 있어요?
네. 돼 있어요.
녹음돼 있어요?
저 이전에는 녹음 같은 거 할 줄 몰랐는데 이번에 스카트하고 통화하면서는 통화 녹음했어요.
음. 음.
네.
그러면은요.
네.
그 녹음 저한테 전달해 주세요.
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나를 욕을 하던가요?
찰리님이 제 표현을 하자면 사기꾼이래요.
음.
예. 뭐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빌려서 갚은 데가 없대요 돈을. 예. 그렇게 해서 그러면 갚은 데가 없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간 게 저쪽 방 우리가 지금 싸우는 방이래요.
음.
예. 그 방이 모 모여서 있다 모여서 목소리를 높이는 거라 해서 "그럼 고소를 하면 되 하면 되지." 그랬더니 "누가 오사카를 당연해 누 누나." 이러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법하고 무슨 상관이냐."
아니 법 법 거부하는데 내 이빨하고 뭔 상관이죠?
예. "그 뭐 무슨 상관이냐." 했더니 "누나 그거 몇십만 원 가면 골치 아프잖아. 그러니까 모여서들 소리를 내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다음 예 그리고 그다음에 저는 잘 모르지만 춘향꼴이라는 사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저는 닉네임만 몇 번 이렇게 여기저기 주워 들었는데 저보고 춘향꼴장 난다 그러면서 춘향꼴이라는 사람이 찰님한테 삼천오백을 빌려줬대요. 아니 총 들어간 게 삼천오백이 들어갔는데 그 돈도 갚지 않고 그러는 와중에 중간에 돈을 주면서 차용증을 받았대요, 차 찰리님한테. 그래서 그 차용증을 갖고 있다고 그렇게 저한테 얘기했어요.
음.
근데 그 사람은 그 얘기를 어디서 들었대요?
푸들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저쪽 방에 푸들이라는 사람이 그 춘향골하고 가- 자주 통화도 하고 밥도 먹었다 그러면서 그래서 누구보다 그 얘기를 잘한다.
음.
그래서 자기는 안다고 그러면서 아니다 했더니 누나야 오사카 말을 믿을 게 아니라고 왜 누나 거기 맹신 아 맹신하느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뒷구녕으로는 나하고 친한 니노님하고 같이 어울리고 밥도 처먹고 그러고 돌아다닌 거네요.
네, 그렇죠. 리노 리노님한테는 그런 얘기는 안 했겠죠. 찰리님 까는 얘기는 안 했겠죠. 누구보다도 리노님이 찰리님에 대해서는 그만큼 믿음을 갖고 누구보다 우리 방이 제일 찐팬인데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들은 게 아니라 어쨌든 푸들한테 들어서 이거를 이제 애니님한테 전달한 거네요.
네. 네. 네.
음. 그러면은 허위 사실을 유포한 거네요.
그렇 그렇죠. 그게 사실이라면서 허위사 저한테는 없는 말을 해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온 것 중에서 가장 그 팩트네.
네.
네.
어.
차용증을 나가 춘향님한테 천오백만 원짜리 차용증을 써준 사실이 있어요, 없어요? 그것만 얘기하면 돼요.
없다고 그랬지. 이 그래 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해 가지고 뭘 어쩌려고.
근데 이 이 얘기가 왜 나왔어요?
없다고 몇 번 이야기를 했는데.
없는 얘기가.
<laughs> 참나 어이가 없다.
아니 그 저 모스크바 걔랑 통화를 했다면서요.
그래. 근데 무슨 천오백만 원을 얘기하고 뭔 얘기를 해 내가.
걔한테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어?
걔한테 그런 얘기 안 했냐고요.
안 했다고. 너는 왜 그러니?
그러면 카카오톡은 해 가지고 만나셨어요?
그래.
만났어요?
그래.
어디서요?
자꾸 보자고, 보자고 그래서 만났어.
어.
그거 만난 것까지 내가 너한테 이렇게 일일이 다 보고해야 하냐?
언제쯤 만났어요?
걔 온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뭐 봤어. 나 기억도 없어.
음.
나 요즘에 다 깜빡깜빡해 갖고 나도 몰라. 지금 언젠지도.
음.
그때 나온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응? 자꾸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그래서.
음.
아휴 근데 왜 그러니?
그래 가지고 내 뒷담화를 까던가요?
무슨 뒷담화를 까. 자기 여기 나오는 순간 그 전에 정리 다 했다고 그러더만은 나한테는.
지 잘못도 인정하고 다 용서한다고 자기도 얘기하더만. 자기를 그렇게 깠는데. 뭐 니네도 뭐 뭐 뭐 뭐 뭐 뭐 뭐 그렇게 깠었어 얘를? 그 얘기도 하더. 나는 아무것도 안 보고 다 취소했어. 누구 거를 막론하고. 나 유튜브 아예 보지도 않고.
그녀는 그러면 지가 한 짓은 생각 안 하고 남이 깠다는 얘기만 자꾸 하네.
걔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지가 정리를 다 했다 하더라고.
음.
그러면서 언니 나 일본 갈 것 같아. 일본 갈 것 같아. 그래.
어.
걔도 마음을 접었는 것 같더라고. 자기는 그 카지노 없는 데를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나한테도. 그래 생각 잘했다고 그랬지.
음.
왜 그래 근데. 걔하고 너하고 무슨 왼수질 일 있니?
알았어요. 무슨 말씀인지. 우준이하고 애니님이 뭐 거기 다낭을 간 거 깜짝 놀랐다.
네.
충격을 받았다. 음 이게 왜 충격을 받을 일이죠?
예예예.
지가?
쟤한테 미국에 갔다고 거짓말했어 내가요. 미국에 내가 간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고 그것도 혼자도 아닌 우춘이하고 둘이 다낭을 가서요.
그 시기 이건 시기 질투 아닌가요?
지가 그 그러니깐요. 그건 모르겠어요. 평상시에 시부야도 어지간히 나한테 까대기 했으니깐요.
음.
예.
어떻게, 어떻게 까대기를 했어요? 시부야에 대해서는?
미국에 있을 때도 어 돈 이백 불 삼백 불 갖고 도박한 사람이다.
어. 음.
그렇게 하고 "사람은 좋다. 근데 도박에 있어서는 상대할 사람 아니니까 절대 조심하라."고 매번 그 얘기했어요 저한테.
음. 음.
예.
자 그리고 또 나에 대한 거를 얘기할 땐 뭐라고 했다고요?
네. 솔 한마디로 말하면 살림이 사기꾼이다.
어
왜?
음. 음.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돈을 빌려서 안 갚는다.
음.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방이 후시우방의 구독자들이다.
어.
그래서 그러면 제가 법으로 하지 왜 못하느냐.
음.
어 그랬더니 "누나야 오사카 찰리를 누가 당해냈냐."
음.
아니 그건 개인적으로 대하 당하는 게 대하는 게 아니지 않냐.
음.
예 그렇게 하고 한 번 물면 돈 있다 싶어서 물면 안 논대요.
음. 뭐 애니님 집에 찾아와서 사랑을 고백했었잖아요.
네. 아니요. 그건 아니죠. 사랑을 고백한 거 아니고 그건 와전이 됐어요. 왜 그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제일 처음에 우리 집에를 왔어요.
음.
그때가 저녁에 아홉 시인지 아홉 시 반인지 어 커피를 먹는다고 왔던가 해서 커피숍을 찾는데 그러지 말고 편의점 앞에서 먹자. 그래서 편의점 앞에서 둘이 커피를 마셨어요. 그리고 한 삼십 분 있다가 인제 그만 들어가자. 동생이 전화가 왔던가 해서 전화를 받고 집 앞이야 했는데 집 앞이 아니고 쪼끔 나온 집에서 쪼끔 이렇게 차 타고 이렇게 멀 저기 한 데였어요. 한 십 분 거리. 그래서 "응 알았어. 금방 들어갈게." 하고 내가 동생 전화 온다 하고서는 헤어졌어요 그날. 그때는 뭐 그런 적이 없었어요. 그러고 나서 본 거는 세종 갈 때 같이 차 타고 간 거 있고 그다음에 한 두세 번 같이 세종을 내려가 한 두세 번 내 두세 번 될 거예요. 문 눈썹 문신할 때 내려가고 그다음에 같 중간에 한 번 같이 가고서 두세 번 갈 때 있었어요. 근데 언제나 시부야 얘기하면 나 저한테 까요. 까고 뭐 하고 하면서. 예. "누나 참 좋은 사람이다. 진짜 여자로도 매력이 있고 누나 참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 바닥에서 있을 사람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정확하게 거리는 둬 줬어요. 뭐 그렇게 얘기하면 남들은 저보고 너를 뭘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여자들은 또 느낌도 있잖아요. 제가 거리는 뒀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랬지 뭐 사랑 고백한 건 없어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건 말이 와전이 된 거고.
음. 음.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그거는.
근데 그 멀리서 수원까지는 왜 찾아왔어요? 그때 커피 마실 때?
저 보러 온다고 커피 마시러 온다고 그러더라고. 저녁을 먹자는 걸 내가 저녁은 내가 저녁 시간이 저기 하니까 밥 먹기는 그렇고 그래서 "그럼 커피라도 한 잔." "그래라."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신 것뿐이에요.
그러면 지금 하신 말씀 내가 법으로 대응하면은 증인 쓰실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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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 그대로 할 수 있어요. 있는 사실 그대로니깐요.
음. 나 지금 이거 다 녹음하고 있는데 예.
예. 네. 하세 해 하세요. 그래서 저 고소하실 때 그거 제출하세요. 제 제가 한 거.
음. 자 그러면은 자 일단 결론을 내려 봅시다.
상관없습니다. 네. 네.
어쨌든 걔가 어제 언급한 방송 내용 중에는 나 애니 님, 시부야 님 거기다가 아 저기 우진구 님 이렇게 네 명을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예. 네. 예. 네.
자 요거는 이제 명예훼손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네.
어 그리고 애니 님 녹음이 나온 거는 본인이 일방적으로 녹음을 해서 그 라이브 생시 생방송에서 그걸 틀었죠.
네. 네. 틀었어요.
자 그러면은 그거는 분명히 통신비밀보호법에 해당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네.
예. 자 그러면은
네.
여기서 지금 일단 네 사람이 지금 고소를 다 각각 관할 경찰서에서 고소를 하면 되는 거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지금, 지금 하신 말씀을 번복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안 안 합니다. 네.
예. 음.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저 뭐지 말이 와전된 거예요.
그래서
뭐 "사랑을 고 고백했다." 이거는 없습니다.
자 그다음에
예. <clears throat> 네.
그 <clears throat> 나는 우리 방 뺀찌 여자분하고들 아무하고도 불륜 관계가 없어요.
네. 네.
자 그런데 제가 말하면서 하는 말이 뺀찌 중에서 다 이혼녀고 독신인데 그 한 명을 지칭해서 얘기를 한 게 바로 누군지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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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러면 이런 말도 허위사실 유포죠.
네. 네.
또 그럼으로 인해서 그 사람도 고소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인제 다섯 명이 별도로 다 고소를 할 건데
네.
어 지금 어제 저 사람이 말한 방송에서 틀린 게 뭘까요?
네.
맞은 건 뭐고 틀린 건 뭘까요? 틀린 것만 얘 틀린 것만 얘기해 보세요.
맞은 거 예. 일 차 제 얘기 먼저 할게요.
예.
제가 돈을 빌려서 어 약속을 세 번 어기고 네 번째 갚았고 세 번째 어길 때 저는 그 생각을 못 했는데 제가 돈 어 아들 전화번호를 알려주겠다고 했어요, 제 입으로.
예. 예.
근데 네 번째 저 그래 그랬는데 네 번째 전 네 번째는 본인이 아들뿐만 아니라 며느리까지 가르칸 가르쳐 달라고 했단 말은 안 했어요. 추석 지나고 뭐 추석 때 어떻게 하나 보자.
음.
그 부분은 빼고 해서 그 부분은 틀려요.
추석 때 어떻게 보자 그랬어요?
<sighs> 처음에 아들들 전화번호를 알려줘서 알려줬어요.
예.
제가 아들 그 아들들 전화번호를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아들들은 엄마니까 쌩까면 그만이라고 며 아니 며느리도 달래요. 그래서 "며느리까지는 좀 그렇지 않냐." 했더니 아들들은 엄마니까 쌩까면 그만이고 며느리는 그거 아니지 않냐 이거예요. 나 보통 아니라고 보라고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서 그다음 내 집은 아는데 주소를 정확히 불러줘야 돼서 주 주소 불러주고 호수까지 다 불러줬어요.
음.
그러면서 했더니 "누나야 이번 명절 길어. 누나가 명절 편히 보낼 것 같아? 이거 안 갚고?"
어.
그렇게까지 했어요, 저한테.
그때 공포심을 공포심을 좀 느끼셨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 그렇죠. 저야 돈이 지금 아 못 갚은 상태니깐요.
아니 그러니까 집을 찾아오고
아들 며느리한테 저 아들 며느리한테 전화한다니까 저는 마음이 통당거렸죠.
아 그게가 그게 공포심 같은데 그 공포심을 느끼셨어요?
느꼈죠, 당연히요.
어. 예. 그다음에 계속 말씀하십시오.
아 그 그걸 느꼈기 때문에 제가 전화 마지막 갚으면서 아들 며느리 전화번호 적어 놨는 메모했는지 입력했는지 모르지만 "지워라 분명히."
예.
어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음.
예. 왜냐면 나중에라도 사람 일은 모르는 건데 어 뭐 뭐 이렇게 하고 "니네 엄마 옛날에 이랬다."
음.
이럴까 봐 저는 불안했어요, 솔직히. 그래서 그거를 제가 명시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시부야를 욕하면서 시부야랑 셋이 같이 밥 먹고 문신하고 그러고 다니면서 뒷구녕으로는 애니님한테 항상 "시부야 조심해라.
네. 네.
오사카 조심해라."
네.
그 얘기 아니에요 지금요.
예 맞아요.
그죠?
네.
네.
자, 그러면 저는
네.
어 일단 녹취 사무실에다가 의뢰를 했어요.
네네.
예. 그래서 고게 아까 보니까 잠깐만요.
네.
음. 한 시간 삼십구 분 십삼 초짜리네요.
아 그 걔가 방송한 게요?
예예.
네네.
그래서 인제 여기에 어 한 시간 십삼 분짜리를 갖다가 이제 녹취를 해서 거기서 인제 뺄 건 빼고 아주 팩트만 어 인제 그 그걸 자꾸 이제 보도를 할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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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저는 같이 하고 싶지가 않아요.
네?
고소를 같이 하고 싶지 않아요.
네.
각자 하세요, 하시려면은.
아 각자요? 예.
예. 각자 해서 어 과연 저 사람의 말이 진실이고 거짓인 거는 나중에 인제 법에서 판단을 하겠죠.
네. 네. 네.
예. 자, 그리고 일부 녹음 갖고 계신 거는 증거로 제출하시면 되고요.
네. 네.
예. 자, 그다음에 어 뭐야 또 잠깐만요. <clears throat> 그 어저께 저한테 어 뭐 방송 내내 욕을 했으니까 어 뭐 이건 제가 알아서 어떤 법이 적용되는지 인제 그 뭐 하는 건데 각자의 법에 적용되는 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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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내가 볼 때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해당될 것 같고요.
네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네요.
애니 님에 대해서는.
예. 네.
그다음에 우쭈니 시부야도 사실적시 명예훼손이고 그다음에 녹음한 거에 대해서는 어제 공개를 했으니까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고 뭐 그다음에 저는 협박과 명예훼손에 해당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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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아 우리 방 또 뺀찌 님은 어 <clears throat> 명예훼손에 해당될 것 같아요, 허위사실 유포로 해서.
네. 네. 네.
예. 자, 그렇게 고소하면 될 것 같네요, 각자들.
네 알겠습니다. 말
어 그리고
네.
어 그 뭐냐 그 사람이 어떻게 앞 뒤에서는 그런 말을 하고 앞에서는 어떻게 같이 그렇게 시부야랑 만나면서 어 그런 행동을 했나 모르겠네요.
네.
근데 저는 그 말을 할 때 뭐 그렇게 제가 <clears throat> 듣고 저 혼자 말았던 게 저는 뭐 미국에서 뭐 자기 말로는 뭐 삼 년 이상 됐대요, 시부야를 안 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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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지가 제일 잘한대요.
음.
예. 그러기 때문에 저를 위해서 해 주는 말이라고 하면서 이 "사람은 좋다.
음.
그렇지만 이런 돈이나 도박에 대해서는 절대 믿지 말아라.
음.
못 믿을 사람이다."
아니 뭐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씹히고 뺨 맞는 얘기인데 "사람은 좋다.
예. 네. 예.
하지만 저기 저기 한다."
네.
어 아주 전형적인 그 이 이간질을 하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기꾼으로 매듭을 지었고 천오백만 원짜리 그 차용증이 시장님한테 써줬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분명히 들으신 거죠?
아 분명히 들었어요, 저요. 예.
예.
그거는 살 뭐 이게 법원에 가서 증인이라도 해야죠. 분명히 들었습니다.
예.
예.
그럼 경찰서에서 참고인 조사해 주실 수 있는 거죠?
네. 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말한 내용에 대해서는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자.